살인을 해도 성폭행을 해도 시신 유기를 해도 철밥통인 직업이 있는데요. 뭔지 아시나요? 바로 의사예요. 얼마 전 서울행정법원 행정5부는 전직 의사 A씨가 보건복지부 장관을 상대로 낸 소송에서 면허 재교부 거부 처분을 취소하라며 원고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재판부는 개전의 정이 뚜렷한 의료인에게 재기의 기회를 주고 의료 현장에서 봉사할 기회를 주는 것이 의료법 취지와 공익에 부합한다는 게 사유였죠. 사연은 이렇습니다. 10년 전 지인에게 수면 유도제를 투여했다 사망하자 시신을 유기해 면허를 박탈당했는데요. 그런데 A씨가 보건복지부 장관을 상대로 소송해 다시 의사 면허를 받고 의료 행위를 할 수 있게 된 거죠. 재판부는 A씨가 10년 동안 의사로 봉직하지 못하고 의료기기 판매업, 변호사 사무실 사무장, 요양병원 행정업무 등으로 전전했다며 많은 후회와 참회의 시간을 보낸 것으로 보인다고 의사 면허 재교부를 허용했습니다. 이런 판결에 대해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의사는 살인을 해도 성폭행을 해도 시신을 유기해도 의료 활동을 할 수 있으니 이만한 철밥통이 어딨냐는 비난이 일어나고 있죠. 의사 면허에 대한 국민들의 따가운 시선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가까운 사례로 지난 2019년 서울의 한 대형병원 수련 의사는 수술 도중 여성 환자의 신체를 반복적으로 만지는 강제추행을 저질렀고 다니던 병원에서 수련이 취소되자 다른 병원으로 옮겨 수련 생활을 계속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 공분을 샀죠. 2018년에는 한 개인 병원 의사가 간호조무사를 12년 동안 성폭행하고 이를 불법 촬영했는데 여전히 같은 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법원이 선고한 형량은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에 그쳤죠. 2021년 마취 상태로 잠들어 있는 환자를 상대로 성범죄를 저지른 부산의 한 산부인과 의사가 구속돼 현재 1심 재판이 진행 중에 있는데요. 그런데 보석으로 풀려난 후 같은 병원에서 다시 진료를 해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의사는 범죄를 저질러도 의료 행위를 할 수 있다는 건 의사 면허 취소가 너무 까다롭기 때문입니다. 현행 의료법에 따르면 의사가 직무와 관련해 금고 이상 형을 받을 때만 면허 취소가 가능하다고 돼 있습니다. 면허 취소 사유는 허위 진단서 작성, 진료비 부당 청구, 업무상 비밀 누설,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면허증 대여, 부당한 경제적 이익 취득, 비도덕적 진료 행위 등으로 한정해 놓았죠. 물론 금치산자, 정신질환자, 향정신성 의약품 중독자도 면허 취소 대상인데요. 그런데 살인, 성폭행, 절도 등 중범죄를 저질러도 의사는 의료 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직종의 경우에는 금고 이상 형을 받을 경우 자격을 잃도록 규정돼 있는 것과 형평성이 맞지 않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죠.
예를 들어 변호사의 경우에도 직무뿐만 아니라 직무가 아니더라도 금고 이상의 형이 선고되면 곧바로 자격 박탈됩니다. 사실 국회는 이 같은 상황 때문에 의료법을 개정하기 위해 계속해서 법안을 발의하고 심의해 왔는데요. 강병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2020년 9월 의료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는데요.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자는 의료인이 될 수 없거나 의료인 면허를 취소하는 것을 담고 있죠. 이에 2021년 2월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만장일치로 의결돼 같은 해 2월 법사위 전체 회의에 상정됐습니다. 하지만 일부 의원들이 직무와 연관성이 없는 범죄를 가지고 의사 면허를 취소하는 건 과잉금지의 원칙에 위배되고 헌법 가치의 직업선택 자유를 침해한다며 법안 통과를 반대했죠. 그래서 지금까지 국회에서 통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의사협회에서도 반대했는데요. 만약 의료법 개정안이 통과될 경우 직무와 무관한 사고로 의사 면허를 잃는 사례가 생길 수 있다며 교통사고를 예로 들었죠. 의협은 의료법 개정안이 통과되면 통상적으로 교통사고로도 의사 면허를 잃을 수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사실 통상적인 교통사고로 의사 면허를 잃는 경우는 흔하지 않다는 게 법조계의 시각입니다. 일반적인 교통사고는 형사처벌의 대상이 아니면서 공소권 자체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죠. 교통사고로 형사 입건되는 경우는 사망이나 도주, 특례 11개항 사고에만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교통사고를 명분으로 의료법 개정안을 통과시키지 않는 건 결국 철밥통을 지키기 위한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의사면허는 환자에게 충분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 생명을 지키고 공동체를 지켜나가기 위한 공익적 목적으로 국가가 의사에게 부여한 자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의사의 위법 행위는 사회 전체의 공익을 해치는 행위이기 때문에 면허를 박탈하는 게 맞다는 목소리가 있죠. 앞서 언급한 사례처럼 사체유기나 성범죄, 살인처럼 죄질이 불량한데도 의료인은 단지 직무와 관련이 없기 때문에 의사 면허를 계속 유지해야 한다면 환자들은 불안해서 의사에게 자기 몸을 맡길 수 있을까요? 철밥통 의사 면허가 사라지기 위해 하루라도 빨리 국회에 계류되고 있는 의료법 개정안이 통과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